자라 옷 구매 시 피해야 할 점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간 자라 옷을 구매하면서 느끼고 반성한 점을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해서 몇 가지 내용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자라의 장점을 말씀드리고요. 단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은요. 첫 번째는 매년 트렌디한 제품이 있는 겁니다. 매 시즌마다 핫 트렌디한 옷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매년 어떤 옷들이 유행인지 알고 싶으시다면 자라의 매장에 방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거기에 가시면 아주 다양한 트렌디한 제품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 겁니다. 이 다양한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참아. 한국에서는 입고 싶어도 입을 수 없는 아주 과감한 디자인부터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습니다. 이 자라 디자이너들은 아주 상상의 날개를 펼치면서 자기가 디자인하고 싶은 옷들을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어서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한국 디자이너들은요, 자기가 입고 싶은 디자인을 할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정말 가격이 좋습니다. 해외 여러 나라에서 경쟁력 있게 만들다 보니 어떻게 이런 가격을 맞출 수 있는지 감탄할 때도 있는데요. 더구나 매년 두 원씩 세일까지 하면 더 가격이 왕창 내려갑니다. 단점입니다. 첫 번째는 트렌드에 민감해서 일상에 맞지 않는 옷들이 많습니다. 다음 연도에 입으려면 너무 유행에 민감한 옷들이어서요. 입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실증날 때도 있으며, 옷 디자인이 트렌드하기옷 코디하기 힘들 때도 많습니다. 이 자라 브랜드 매니아시라면 지금 당장 자라 옷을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저도 시즌이 지나서 입지 못하는 옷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저는 옷 구매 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 며칠간 옷고리에 이렇게 걸어놓고 신중하게 선택하는데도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렴한 옷을 여러 개 구매하는 대신에 좋은 품질의 옷으로 한개 구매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두 번째는 품질입니다. 품질이 떨어집니다. 이 다음 연도에 입으려면 품질이 떨어져서 입지 못하는 옷이 많습니다. 자라는 가격을 낮추기 위해 저렴한 원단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요. 봉제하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옷 봉제 마무리 단계가 미흡하여 가치를 떨어뜨리는 옷들이 많습니다. 제 옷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요. 자, 제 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옷을 지금 몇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이 옷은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원단으로 만든 겁니다. 진짜 스웨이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컬러부터 시작해서 느낌, 옷의 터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봉제 상태가 별로 안 좋다는 겁니다. 이 보시면요. 이 안에, 이 코트 안에 이 마무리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어디 모임이라든지 어떤 장소에 가게 됐을 때이 코트를 만약에 벗게 되면 안에가 굉장히 지저분해서 제가 민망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거를 제가 세탁소에서 이거를 수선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돈이 많이 들것 같아서 제가 수선을 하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자라 옷을 고르실 때 그것도 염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며 색깔은 굉장히 아름답고 이쁩니다. 마음에 들어요. 말씀드린 대로 봉지 상태의 마무리 단계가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한번 참고하시고요. 이 옷도 마찬가지 동일한 원단에 동일한 색상의 옷입니다. 이거는 원피스로 만든 건데요. 여기도 지금 소매의 이 밑단 부분이라든지 이 원피스의 이 밑단 부분도 이 처리가 제대로 잘안돼 있습니다. 봉제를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세탁소에 가서 돈을 주고 맡겨가지고 이거 끝에 소매 부분이라든지 원피스 밑단 부분을 제가 수정을 좀 했거든요. 자라는 말씀드린 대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봉제 가격을 좀들 줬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옷은요. 제가 저번 시간에 입고 나온 옷입니다. 시킨 옷이죠. 이 드레스인데요. 굉장히 옷이 아름답습니다. 아쉬운 게 제가 이 옷을 입고 나면 기분은 좋지만 바닥에 이 시킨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거 입고 어떻게 바깥에 나갈 수가 있겠어요. 왜냐하면 바닥에 이 시킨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염두하셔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 세일입니다. 이 막판에 아주 싼 가격이라고 사이즈가 맞지도 않은데 구매하는 옷들이 많습니다. 우린 늘살뺀 후에 입을 거야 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매년 실수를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의 현명하게 지출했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